네, 오늘, 오늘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을 통해서 왜 말씀을 우리가 읽고 가까이 해야 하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주는 유익과 힘에 대해 함께 공부해보고 우리의 삶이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해서 말씀에 전, 젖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말씀에 젖어 있어야 할까요? 이 첫 번째는 말씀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말씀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십, 한 세 구절 정도 읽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아멘. 예, 백십구 편 오십오 절 말씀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한 절 더 읽겠습니다. 육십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노래로 만들어 불러야 하는 이유는 그 말씀을 잊지 않고 어떠한 순간에서에도 늘 말씀을 기억해내기 위함입니다. 우리 안에 말씀이 쌓여있지 않으면 그 말씀이 필요한 순간에 그 말씀의 도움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통장 잔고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에 풍성히 세이빙한 사람과 빈약하게 저장한 사람의 차이는 유혹을 만났을 때, 위기를 만났을 때 극명하게 대조되어 드러나게 됩니다. 시편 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고난 중에 기억해내며 위로를 얻고 그 말씀 속에서 소망을 얻고 있습니다. 오십오 절에 보면 밤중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는 주의 말씀을 지켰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밤은 어둠을 상징합니다. 고난과 아픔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절망의 또 다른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편 저자는 절망의 시간에 주의 이름을 기억해내고 주의 말씀으로 위기와 아픔을 극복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육십일 절에는 악인들의 줄이 자신을 겹겹이 묶고 있는 그 순간에도 주의 말씀을 잊지 않았다고 고백합니다. 유혹의 손길이 자신을 조여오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내며 유혹의, 유혹을 뿌리쳤다고 얘기합니다. 시편 저자가 이러한 위기와 아픔, 유혹의 순간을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그는 기억할 말씀이 그의 영혼에 풍부하게 쌓여 있었다는 말입니다.
초기 한국 그리스도인들에게 성경을 암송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신약 성경을 통째로 암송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백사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개성 출신이었는데 어려서 맹인이 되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점쟁이로 이름을 떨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를 믿고 점쳐서 번 돈을 모두 정리해서 나누고 지팡이 하나를 들고 이곳저곳을 돌며 복음을 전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훗날 연희 전문 학원의 교수가 되었던 아들 백남석의 도움을 받아서 성경을 외웁니다. 한국에 선교하러 왔던 외국인 선교사들의 글에서 조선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말씀을 많이 읽고 외웠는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함께 격리되어 생활했던 소록도 애양원에서도 신약 성경을 통째로 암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양재평 장로님이 계셨는데 천구백사십이 년 열아홉 살 때 나병에 걸려서 소록도 애양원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서른 살 때는 시력까지 잃고 손가락이 문드러져서 점자책도 읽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가 하나님께 하소연하며 이렇게 부르짖었다고 합니다. 눈까지 가져가시면 저보고 무얼 하란 말입니까? 그런데 이런 음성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귀하고 입은 남겨두었다. 그 음성을 듣고 그는 말씀을 듣고 또 들으며 그 말씀을 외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는 시력을 잃고 이십 년 만에 예, 신약 성경을 완전히 외웁니다. 그리고 수요일마다 나병 환자들과 함께 성경을 암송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지금도 애양원에 가면 성경을 통째로 외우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부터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나병에 걸리면 세상과 격리되어야만 했습니다. 자녀들과도 격리되어야만 했습니다. 몸은 몸대로 마음은 마음대로 깊은 상처 가운데 살아야만 했던 사람들에게 주님의 말씀이 그들의 힘과 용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소망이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사람을 만나 푸념하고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을 욕하며 임시, 일시적으로 감정의 위안을 삼기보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으로 힘과 용기를 얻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말씀에 젖어야 하는 이유 두 번째는 말씀이 인생의 방향을 점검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인생의 방향을 점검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구 절에서 육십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는 말씀에 비추어 자기 자신을 성찰한다는 것입니다. 금방 읽은 구절에서도 시편 저자는 자기 행위를 생각하고 말씀을 향해 자신의 발걸음을 돌이켰다고 합니다. 말씀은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 길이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 적절하고 올바른 것인지를 점검하도록 돕습니다. 말씀대로 우리가 나아갈 때 그 말씀은 우리를 격려하고 계속 그 길대로 나아가도록 힘을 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벗어났을 때 그 말씀은 우리를 경고하고 우리가 방향을 바꾸도록 자극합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난 뒤에 그는 그 범죄를 은폐하기 급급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 그것이 죄악인 줄 누구보다도 더 잘 알았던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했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그를 경고하시는 그리고 책망하시는 말씀을 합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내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아멘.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를 지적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처음에는 자신의, 자신은 결백한 것처럼 시치미를 뗐습니다. 그러다가 나단 선지자를 통해 네가 바로 아내를 빼앗은 자, 살인자라고 강한 책망을 듣게 되자 그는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 상반절에 이렇게 회개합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다윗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고 자신이 걸어가고 있는 길이 바른 길인지를 성찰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큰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렇듯 사람을 통해서 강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도 우리가 말씀을 떠나 잘못 살고 있음을 경고하시며 지적하시기도 합니다. 다윗은 이러한 경고의 말씀 앞에 자복하고 회개했습니다. 눈물로 통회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사람들은 베드로가 전한 말씀 앞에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찌할꼬 어, 하며 말씀 앞에서 부끄러워하고 죄송해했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난 뒤에 그들은 모여서 예배하고 자신의 것들을 남들과 나누고 주를 위해 기꺼이 고난받는 삶을 살기로 선택했습니다. 자신들이 걸어가던 길에서 돌이켜 말씀이 인도하는 길로 방향을 돌려 걸어가는 인생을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인과 같은 사람은 자신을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는 계기를 삼았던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아예 무시해버립니다. 창세기 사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벨은 자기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죄를 다스리고 분노를 다스려 선을 행하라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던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결국 가인은 아벨을 돌로 쳐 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의 마음과 삶을 성찰하지 못했습니다. 그랬기에 죄악된 삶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걸어가던 삶의 방향을 틀었어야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그 분노의 마음, 죄악된 마음을 끝까지 고수합니다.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하나님이 부담을 주시는 말씀이 나에게 왔을 때 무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내 자신의 모습을 성찰하며 삶을 바꾸려고 노력하고 계십니까? 말씀의 지도와 인도를 받아들여 우리의 삶의 변화와 회복의 기회로 삼기를 원합니다. 계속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지적하시는 그런 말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이것은 이제는 멈춰. 이제 그만해. 하나님 소리치시는 그런 음성이 말씀으로 들리실 때가 아마 있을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내 뜻을 고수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 말씀 앞에 내 뜻을 꺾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내 뜻을 꺾는 데 힘을 줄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말씀에 젖어 있어야 하는 이유 세 번째는 말씀이 하나님의 눈으로 상황을 해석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의 눈으로 상황을 해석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몇 절 읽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칠십일 절 말씀 또 읽겠습니다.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진 사람은 자신에게 일어나는 상황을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고 해석하는 힘이 있습니다. 시편 저자는 고난당한 것이 오히려 자신이 말씀을 배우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고백하며 고난이 유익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육십칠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 당하기 전까지 어, 고난 당하기 때, 당했기 때문에 자신이 잘못 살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다고 고백했습니다. 고난이 그저 자신에게 낙, 낙담과 실망만 안겨주는 시험거리라고 생각하지 않고 나를 깨우셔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기 위해서는 말씀의 렌즈를 끼고 상황을 읽는 힘이 있어야만 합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서 이렇게 고통을 정의합니다. 고통은 고집스럽게 우리의 주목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은 쾌락 속에서 우리에게 속삭이시고 양심 속에서 말씀하시며 고통 속에서 소리치십니다. 고통은 귀먹은 세상을 불러 깨우는 하나님의 메가폰입니다. 그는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고난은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말씀의 프레임으로 보고 해석할 수만 있다면 고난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성숙시키는 좋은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제가 이어령 박사 얘기를 몇 번 드렸습니다. 초대부 문화, 초대 문화부 장관을 지냈고, 예, 이화여대에서 삼십 년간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백 권이 넘는 책을 쓰신 분이십니다. 아, 그에게 그 자녀 중에 한 명이 예, 이민아 목사님입니다. 예, 그녀는 이혼의 아픔과 아들의 갑작스러운 죽음, 또 그리고 둘째 아들의 자폐, 그리고 자신에게 닥친 실명의 위기, 그리고 암 선고로 극심한 고난의 한복판에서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민아 목사님은 이러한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고 고백합니다. 그녀가 생전에 인터뷰한 내용 중에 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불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불 속에 들어가기 전보다 아름답고 정금처럼 더 되고 더 자유로워지고 좋아지는 것. 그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의 비밀이에요. 이사야 사십삼 장에는 불 속을 지나갈 때 두려워하지 말라고도 하셨지요. 불 속에서 잃어버린 것은 영생과 함께 갈 수 없는 썩어질 내 육신과 자존심, 집착 이런 것들만 타서 버려졌어요. 하나님과 영생을 누릴 수 있다는 비밀을 알고 나면 감사하, 아, 감사합니다 하는 찬양이 나옵니다. 이민아 목사님, 목사님은 예, 여러 가지 고난을 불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불이 자신의 삶에 붙어있던 죄악과 불순물들, 불순물들을 태워 자신을 더욱 거룩하게 하고 더 순수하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고난으로 여전히 힘들지만 감사합니다 하고 찬양을 부를 수 있게 된다고 고백했습니다. 예, 어, 이민아 목사님은 예, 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난을 해석해내고 있었습니다. 그랬기에 그녀는 거칠고 어두운 고난을, 고난을 빛나고 가치, 가치 있게 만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과 같은 고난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나누며 그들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서 고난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은 시련과 고난이 닥쳤을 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만 말씀이 없으면 그냥 그 환경을 원망하고 그 상황을 외면하고 힘든 상황으로부터 도피하려고 애쓰기만 합니다. 진짜 신앙은 고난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어, 제가 그 선교지에 갔을 때, 여행했을 때 중동의 여러 나라들을 뭐 카타르, 뭐 아랍에미레이트 이런 나라들 가면, 바레인 같은 나라들 가면 조경을 너무나 잘했습니다. 예. 도시에 가보면 어, 뭐 사막 위에 지어진 그런 나라들인데 어, 나무들도 푸르르고 막 도시가 휘황, 그 형형색색의 꽃들로 도시들이 아름답게 조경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기온이 사십 도까지 올라가고 오십 도까지 가는 날들이 있지만 예, 꽃은 여전히 싱싱하고 나무들은 여전히 푸르렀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예, 태양이 그, 그 꽃들과 나무들을 말릴 수 없는 이유는 예, 물을 계속 주기 때문입니다. 그, 어, 나무들 밑으로는, 어, 그 화단 밑으로는 계속 그 관이, 예, 연결되어져서 일정 시간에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예, 물이 계속적으로 그 나무에 주게 돼 있습니다. 그 시스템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태양이 아무리 강하게 내려쬐도 그 꽃은 절대 시들지 않습니다. 뿌리에 물을 묻힌 그, 어, 그 꽃은 절대 시들지 않습니다.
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고난이 세도, 아무리 고난이 어렵다 할지라도 그 인생, 인생의 삶에 어, 말씀을 묻힌 인생, 말씀으로 적셔진 인생은 절대 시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삶이 고난의 강도, 고난이 얼마나 센가, 아, 그것들에만 우리가 집중하는 삶이 아니라 과연 나는 말씀에 젖어 있는가, 나는 과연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는가를 계속적으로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물이 빈약하면 결국 예, 시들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이 빈약하면 우리의 영혼은 결국 시들 수밖에 없다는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고난의 강도보다 우리가 더 크게 해야 될 것은 예, 말씀의 강도, 예, 말씀의 빈도, 그런 것들을 우리가 더 많이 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단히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듣고 동시에 그 말씀을 순종해서 살아나갈 때 그 말씀은 우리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힘든 순간에 그 말씀의 근력을 가진 사람들이 고난을 마침내 극복해 낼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베드로와 사도들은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대제사장과 이스라엘 원로들에 의해서 공회에, 공회에 넘겨져 신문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채찍질 당하고 예, 모욕을 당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다시는 증거하지 말라는 그런 경고를 함께 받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사도들은 말씀으로 채워져 있었던 사람입니다. 성령으로 채워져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랬기에 그들은 예수를 위해 고난당하는 것이 당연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고 해석해버립니다. 그 해석이 고난 중에도 기쁨을 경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랬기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또 맞을 텐데, 또 모욕당할 텐데, 또 감옥에 갇힐 텐데 그들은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고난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 충만하게 채워졌기 때문에 그들의 영혼은 싱싱했습니다. 그래서 멈추지 않고 그 일들을 계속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해석을 잘못하면 적용도 엉뚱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 자신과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잘 적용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고 자라게 하는 힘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자꾸 우리가 남에게 적용하려고 하지 말고 나에게 먼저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자꾸 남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이대면, 적용하려고 하면 정죄만 난무하고 또 다른 사람들 비판하기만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젖어 있어야 하는 이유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해 내기 위함입니다. 말씀에 젖어 있어야 하는 이유는 말씀이 인생의 방향을 점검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젖어 있어야 하는 이유는 말씀이 하나님의 눈으로 상황과 환경을 해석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지혜이고 힘임을 깨닫고 말씀과 더욱 가까이에서 그 말씀에 흠뻑 젖는 예닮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